구십 점 초과, 그럼 구십보다 큰 이죠. 구십보다 큰, 구십을 포함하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세모 구십보다 큰 거 유리하고 주희, 유리하고 주희죠. 구십 점 미만, 이건 구십보다 작은, 그죠? 구십보다 작은 건 호경, 민재, 이렇게 두 명인 거죠. 일, 이에 주어진 범위를 수정, 구십 초과라고 했으니까요. 여긴 포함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초과, 구십 미만이면 구십 미만, 그죠? 구십 점들만 빼고 나머지는 다 되는 거라는 얘기죠. 네. 구십보다 큰 애, 구십을 포함하지 않고 큰 애, 구십을 포함하지 않고 작은 애.